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토끼와의 전쟁이라고 알아?
어?
천팔백오십구 년 호주의 영국 출신의 토마스 오스틴이라는 아저씨가 살고 있었어. 근데 자국을 떠나 사는 게 적적했는지 영국에 사는 친척한테 연락해서 사냥 목적으로 쓸 토끼 좀 잡아서 보내달라고 한 거야.
어. 지? 서. 그렇게
그렇게 호주에 장차 큰일을 벌일 토끼 스물네 마리가 입성했는데 얘네 중 몇 마리가 토 껴버렸거든.
네. 은?
이값 제대로 한 거지. 근데 토끼 친구가 번식력이 엄청나단 말이야.
지. 자.
자궁이 두 개인데다 교미 시간은 이 초 정도고 임신기간도 한 달 정도.
다. 고.
한 번에 열 마리 이상의 새끼를 낳기도 하지.
야. 지.
가뜩이나 호주는 토끼 천적도 없고 너무 살기 좋다 보니 토끼는 번식에 번식을 거듭했어.
고. 니. 그로.
그렇게 몇 년 사이에 십억 마리가 넘어갈 정도로 많아진 토끼들은 온갖 트롤짓을 다 하고 다녔거든.
는? 은?
일단 호주 땅 온갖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농작물을 죄다 뜯어먹었어.
서.
그렇게 사람이 먹을 것도 없어지고 다른 동물도 굶어 죽었지.
그러. 고. 지.
그래서 사람들은 폭탄, 독극물, 바이러스, 토끼를 죽일 만한 온갖 수단을 총동원했어.
등.
그렇게 한때는 구십구 퍼센트의 토끼를 죽였지.
서. 만.
바이러스 저항력을 가진 일 퍼센트도 되지 않은 토끼들이 살아남아서 억대의 토끼 집단을 형성했지.
서. 지.
호주 서부에서는 토끼를 막겠다고 삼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대 울타리까지 만들었어.
고. 서.
현상금을 걸고 토끼를 잡기도 하고 토끼를 잡기 위해 여우도 풀었지.
고. 지만.
지금까지도 백오십 년이 넘게 이 토끼를 컨트롤하지 못하고 지금도 이억 마리가 넘는 토끼가 돌아다닌다고 하더라고.
고.
아니 근데 토끼 통조림까지 만들어서 먹는다는데 이래도 안 줄면 진짜
오. 네.